어, 제가 또 타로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또 참작이 돼요. 그러니까 그렇게만 생각해 주세요.
선생님 되게 이쁘시지 않아요?
네?
네? 엄청 이쁘세요. 깜짝 놀랐어요.
왜?
이쁘셔가지고.
더 이쁘신데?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 어쨌든. 자, 아기를 가질 수 있을까? 음, 유산한 적 있다 그랬나요? 없다 그랬나?
유산
한 번 더? 가진 적 자체가 없어?
있죠. 있는데 이번에 시험관 했는데 계류유산 됐어요.
음, 음, 음. 자, 열 장 주세요. 음.
여장이요?
네, 한 장씩 차례로 저한테 주세요. 음, 저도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궁금해요. 이렇게 아기를 낳을 수 있을까? 시어머니가 한번 오신 적은 있는데 직접 오신 적은 없는 것 같아. 근데 그 시어머니가 우리 며느리가 아기를 안 낳아요. 언제 낳을까요? 그랬는데 딱 보니까 아기를 낳겠더라고. 그런데 누가 와서 얘기를 하냐면 그 다음에 친구가 같이 왔던 그 시어머니 친구가 애기 낳았잖아요. 돌 됐어요. 가자마자 애기 가졌어요. 그래가지고 아, 그런 기운을 좀 받아서
얼마나 좋았을까? 몇 개 더 해야 되죠?
아우 열. 아, 갑자기 목이 마르지.
물 갖다 드릴까요?
아니요, 제가 먹게요. 음, 저도 궁금해요. 이게 어떻게 나올지. <laughs> 음, 지금 나이는요?
마흔하나요.
음, 그리고 결혼한 지 십 년 됐고, 그럼 서른하나에 했나? 대충?
네, 그 정도.
음, 마음을 비우셔야 돼. 자꾸 가지려지 왜 안 되지 이러면 애기 갖기 힘들어. 그냥, 그냥 마음 비우고 신이 주시면 받겠습니다. 이렇게 그냥 마음을 비워야 돼. 탁 내려놔야 돼. 이게 불안하거든요.
맞아요.
점점 불안해지고 이거는 너무너무 불안한 상태예요. 이 상태에서는 아기를 가질 수가 없어요. 응? 음, 그러니까 야, 얘가 잘못되면 안 되는데 이게 더 불안하고 이게 심리적인 게 애한, 애기한테도 가.
음.
네. 음, 한 장 주세요.
하나 더. 하나 더. 자, 혹시 종교 갖고 있어요?
아니, 종교는 뭐 크게 없어요.
좀 믿음을 가져보세요. 그냥 믿음을, 어떤 믿음이든 내가 마음 가는 끌리는 대로 어, 절에 가고 싶으면 절에 가고, 그냥 어디 가서 막 해야 되는 게 아니야.
네.
지나가다 절에 들어가서 음, 그냥 내가 이렇게 합장하고 오기도 하고 그냥 마음으로. 어. 그리고 마음을 비우시면, 근데 뭔가가 기도가 필요하대. 얘는 별이 몇 개인지 보세요.
일곱 개.
이거 빼고 일곱 개는 북두칠성을 얘기하고 음.
네.
절에서는 칠성을 얘기하고,
네. 칠성을 드려야 되는 거네요.
그러니까 이렇게 부담 갖지 말고 그냥 내 마음으로 음, 그냥 주시면 예쁘게 잘 키울게요.
네. 음.
어, 이렇게 그렇게 해야지만 마음을 비워야만 난 할 수 있대.
음.
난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부터 오늘부터 마음을 푹 놔요. 그냥 긴장하지 말고.
이번에 이게 안 되면서 스트레스 너무 받아가지고, 네.
음, 그러니까, 어,
장난이 아니거든요, 지금 제가.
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 심리적인 거를 이제부터 조금 풀어내고 음, 음, 편안하게 하면 할 수 있대.
네. 아, 좀 내려놓고, 그냥 편안하게.
네? 내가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면 더 힘들어져요. 그리고 내가 아파. 정신적으로, 마음적으로.
음, 음.
응. 난 막 피폐해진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음, 뭔가 다 지금 정지 상태거든요. 쉬어야 돼.
음.
뭔가 마음이 쉬어야 되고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. 지금 마음이 급하거든요. 어, 어. 급하고 나는 물 한가운데 떠있는 형국이고, 어, 내가 아기를 가져야 되는데 이렇게 얘는 지금 이 사람은 아기 가진 거거든?
아, 맞아. 어, 어, 너무 신기하다.
어. 근데 내가 지금 그걸 못하니까 내가 너무 많이 힘든 거야. 결국은 그런 마음으로 지나가다가라도 그냥 아, 뭐 교회를 가도 좋고 뭐 어디를 가도 좋고. 그런데 내가 볼 때 그냥 지나가다 절에 가면 더 좋지 않을까? <laughs> 어, 저는 뭐 절은 가고 싶으면 가고 안 가고 싶으면 안 가는데 잘
저희는 절이라서 집안이, 네, 절이라서 시댁, 네, 시댁하고 친척이 절이에요.
그죠? 어. 그래서 자꾸 절 얘기가 나오고, 이게 다리가
네,
이거 그 표시예요.
네네. 그리고 기도 많이 하라 그랬어요.
그죠?
네. 갖기만 해달라고. 그러면 잘 키우겠다.
그래서, 그래서 어, 이제 너무 많은 것을 마음으로 기대하지 말고, 음, 그게 운명이지.
네. 아, 맞아요.
내가 이거를 안 되는 걸 억지로 되나. 그리고 뭐 시험관 아기를 하더라도, 음, 힘들잖아.
네, 맞아요.
힘들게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마음을 조금 비우고 몸과 마음을 정신적으로 굉장히 조금 이제 뭔가 좀 내려놓고선 해야 아기를 가져서도 어, 너, 너 잘 돼야지 막 이러면 더 불안해. 그러다가 뭔가 턱 하면 이게, 이게 불안한 상태니까. 어, 그랬으면 좋겠어요. 응. 아시겠죠?
네네.
예. 네.
신기하다.
오신 적 있으시죠?
네. 이거 볼 거야? 어. 봐야지. 오래됐는데.
두 분이 무슨 사이세요?
친구인데, 친구 답답해하니까 친구가 여기 너무 좋다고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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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뵌 것 같아.
응.
응.
친구가 데려온 거예요.